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국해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들었죠? 이렇게 안 나가지? 아니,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탁! 뒷다리 일자. 저는 이렇게 열려있는 게 별로 안 좋아해요.
어.
일자나 들어가 있는 늦었.
에. 1호 아웃.
Good. Good. 그 느낌. 높게 올려줄게요. 높게 올려줄게요. 공을 높게 올려줄게요. 한번 쳐봐요.
아, 아하, 아하.
부비친다, 부비친다. 이랑 부비친다.
아이고야.
괜찮아, 괜찮아.
우와, 씨.
어렵죠?
어렵네.
높은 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.
아.
천천히, 천천히.
우와, 이거 어렵네. 이거 못 치지?
왜 그런지 알아요? 이 공은 찌그러져 맞거든요. 근데 높은 공은 찌그러지면 각이 안 나와.
아.
이게 손이 딱 앞으로 나와야. 그렇다고 찍어서 치는 거는 전혀 발전이 없고, 이 면이 똑같이 나와야, 짧게 나와야 공이 맞아.
면이 나와요. 이런 식으로. 아.
이게 찌그러지면 절대 안 맞아.
와. 와, 이거 씨. 왜 안 맞지?
겨우 이건데도 어렵죠. 만약 시합 때 날라오는 공 친다고 하면 무조건 어떻게.
그니까. 와, 진짜 어렵네. 우와, 씨. 이렇게 다른가?
조금만 그러면 안 맞잖아요. 조금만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.
아, 예,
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앞으로. 그치, 그치.
예. 이런 식으로.
그 느낌 이제 그렇게 해서 맞죠? 거기서 이제 조금씩 이제 계속 이렇게 칠 수는 없을까? 그 맞는 느낌에서 이제 앞으로 가주는 거.
결국에. 아, 야, 어렵네.
뒤로 가거나 아니면 엉덩이 뒤로 빠지거나 그것보다는 차라리 앞으로 하는 게 뭐라고 해야 되냐, 힘이 이쪽으로 쓰는 거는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Good. 오, 제가 생각하는 드리블 지금 제일 가까워.
아, 진짜.
Good.
오.
일로 넘어가지도 않았잖아요. 생 여기서 멈췄잖아요. Good.
네.
힘을 아무리 전달을 해도 이렇게 해도 이쪽으로 넘어가요.
그러니까 옆으로 빠지잖아.
네, 안 빠지게 하려면 우선 이거부터 막아놓고 no step으로 이렇게 치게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힘 안쪽으로 주면서 이 찌그러진 것도 이제 벌리면 찌그러지잖아요.
스윙 자체.
그것도 방지하려면 높은 거 쳐야 되거든요.
이 다리가 벌어지면 힘을 모을 때 이렇게 옆으로 더 찌그러지니까 항상 가운데나 조금 안으로 넣어도 되니까 항상 처음에 타석 들어갔을 때 딱 짚고 딱 타석에 들어가면 좋습니다.
맞아요.
네. 그리고
와, 예쁘다 진짜.
야구 그만두고 더 늘었어 실력이. 야구 공부를 해서 늘었어 진짜. 야구할 때 안 했으니까.
높은 볼을 잘 쳐야 시합 때 확률이 높아요. Good.
와,
역시 이 사람은 뭐 어차피 야구했던 사람이니까.
기가 막혀. 처음에
준비.
준비, 테이크 백.
네, 준비.
먼저 준비하기.
먼저 준비하기.
그 다음에 이 다리, 왼쪽 다리 무너지지 않고, 그 다음에 스윙이 여기까지 넘어가지 않고 어느 정도만 갔다가, 그 다음에 쏠리는 힘이 뒤로가 아니고 뒤도 아니고 앞으로 아예.
맞아요. 무너지지 않는 거. 네. 오케이. 저 그냥 하나하나씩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 이걸 까먹지 않고, 이것도 까먹지 않고, 뭐냐, 이 높은 거 면 나오는 것도 까먹지 않고, 그다음에 힘이 이쪽으로 다 들어가는 것도 까먹지 않고 앞으로 하고. Good. Good.
오.
Good. 많이 형이 넘어갔던 게 우선은 당장 만든 거지만 이쪽으로 뒤로나 아니면 왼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지금 계속 줄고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이걸 계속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형 폼에서 다리를 들고 또 거기서 똑같이 높은 볼 치던 낮은 볼, 뭐 가운데 치던 낮은 볼을 치던 똑같이 중심이 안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계속 그냥 형식적으로 반복을 해야 돼요. 그래야 몸에 배니까.
지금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. 국해성 선생이 얘기한 것처럼 찌그러진다. 그러니까는 약간 이렇게 된다. 그래놓고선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예.
전부 다. 근데 지금은 시합 때는 또 안 그렇겠지만 여기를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갔다가 이거 치니까 얘가 일단은
예.
우선 높은 볼을 이렇게 찍으러 칠 수가 없어요.
그래서 아까
여기 같은 경우는 칠 수 있는데 높은 볼을 칠 수가 없거든요. 높은 볼 어쨌든 몸이 이게 앞으로 치게 하려면 형 처음에 헛스윙 하다가 이제 막 맞기 시작했잖아요. 조금씩 이제 이게 덜 찌그러지는 거거든요. 거기서 이제 높은 볼을 이렇게 치면 확률이 제일 높은데 땅바닥에 치는 건 뭐 땅볼 치려고 야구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건 띄우려고 야구하는 거지. 거기서 앞으로 치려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중심이 이쪽으로 안 빠지면서 이 중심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이렇게 쳐줘야 제일 이상적인 타구가 나오거든요.
살짝 제가 위에 안 맞을 때 머릿속에 여기 해성 선수가 알려준 것처럼 다 머릿속에 입력이 돼서 치고는 있지만 하나 더 생각했던 건 이 왼팔이, 그러니까 코치님도 그렇고 해성 선수도 그렇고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부러 여기를 붙이려고 했어요. 이렇게 안 떨어뜨리게 하려고. 일부러 이 상태에서 치려고. 최대한 이렇게 안 치고 최대한 여기를 붙여서 쳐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덜 맞는 것 같, 아니, 좀 더 맞긴 하는 것 같아요.
힘도 쓸 수 있거든요. 팔이 몸이랑 가까우면 힘을 더 쓸 수가 있어요.
붙어 있으면.
스윙 면적도 차이, 이게 맞는 포인트 작아지고.
붙여야지 펼 수가 있잖아요. 처음부터 펴지면 쓸 힘이 없잖아요.
그리고 처음부터 피면은 약간 퍼져서 나온다고 그래야 되나?
뭐 펴도 들어갈 때 팍 붙일 수 있는 선수가 있기는 해요. 근데 아무래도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뒤로 가 있는 것보다 조금 가까이 있으면서 치는 게 힘들이 다 좋아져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비슷한 메커니즘 연습을 하는 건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다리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형이 중심이 뒤로 계속 빠지거든요. 그래서 그것을 먼저 하는 것보다는 중심 안 빠지는 거랑 높은 볼을 계속 스윙을 그쪽으로 만들면서 그러니까 이걸 치다 보면 이게 찌그러지는 게 분명 좀 좋아지거든요. 두 가지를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오늘
어차피 하다 보면 다시 백스윙하고 치는 거는 할 수가 있는데 뒤로 넘어가는 게 제일 이제 큰 문제니까.
확실히 배우니까 잘 맞긴 하네요.
뭔가 있긴 있죠.
예. 원래는 안 그랬었는데.
근데 보통 이거 오늘 하루 한다고 다 되는 거 아니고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.
그쵸. 예, 알고는 있어야 되는 건데 또 하다 보면 또 까먹고 또 까먹고 하다 보니까.
오, 앞으로 뽑힌다. 지금 그래도. 오, 베스트. 오, 베스트.
그러니까 이게 알려준 대로 하니까 조금은 제일 처음이랑 많이 달라졌나요?
맞아요.
오, 진짜로.
저는 잘 맞는다라는 정도만 솔직히 이거는 사회인야구 분들이 알 수도 있는데 내 몸이 아까보다 잘 맞네, 그냥 잘 쳐지네 정도고 내 몸이 폼이 어떻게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몰라요.
어떻게 된 애는 모르고.
예. 그냥 나는 똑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.
폼은 중요하지 않아요.
아, 근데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힘을 쓸 때 딱 써야 할 곳에 힘을 탕 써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이 진짜 필요 없는 이까지 힘을 이렇게 썼거든요. 딱 쓸 힘만 탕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. 완전히 이런 느낌이 아니고 필요 없는데 힘을 안 쓰는 느낌이죠. 좀 간결해졌다고 해야 하나? 그냥 말하면?
그냥 잘 맞아서 기분 좋다.
나는 그 정도고 얘가 얼마나 그렇게 그러니까 그림이 앞에 거를 보면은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확실히 이거 확실히 느껴졌다는 나는 솔직히 잘
그림이 많이 바뀌었죠. 아까보다. 형이 만약에 영상을 보면 비교를 해보면 좀 많이 바뀌었죠.
그러면 느낌이지. 왜 아까 여기서 이렇게 찍었을 때 영상이랑 이 영상을 보면 이 스윙 궤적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질지 몰라도 지금은 솔직히 잘 그냥 잘 쳐진다?
예. 예.
좀 더 어렵게 내가 이번엔 몸쪽 높은 거로 쳐야 돼. 더 어려울 거예요.
몸 빠지면 안 돼요. 안쪽으로. 오케이. 중심 안쪽으로.
다리 너무 많이 벌렸어.
한 번만 여기 제가 자, 지금 몸쪽이죠. 이게 많은 분들이 몸쪽을 칠 때 진짜 몸쪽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인분들 어떻게 하냐, 몸쪽이 오면 다 도망가.
그치?
도망가는 순간 진짜 여기 다 여기 맞잖아. 몸쪽일수록 진짜 어깨는 똑같이 지키고 파고 들어가야 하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. 그만큼 또 떨어지면 안 되고 붙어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줘야 하는데 그래야 몸쪽이 대처가 되는데 중심을.